자, 사회 이슈와 문화를 짚어보면서 주목할 만한 컨텐츠, 그리고 문화와 트렌드를 짚어보는 시간, 금요컬처클럽. 오늘도 무비심바 심보라 북청년 우동준 두 분과 함께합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이슈와 함께 영화 책을 골라오셨는지 만나보죠. 영화부터 만나봅니다. 심바님?
네, 십일월 사일 점자의 날입니다. 그래서 시각장애인의 세종대왕이라 불리는 송암 박두성 선생님이 이제 시각장애인을 위해서 한글 점자 훈맹 정음을 만들어서 반포한 날을 기리는 날인데요.
음,
그래서 오늘은 좀 시각장애인 관련해서 영화 두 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음, 두 편이요. 네.
네.
사실 컬처클럽을 진행하면서 어, 그동안 몰랐던 이 다양한 기념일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청취자 여러분도 하나씩 좀 상식으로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일월 사일 돌아오는 토요일이죠. 점자의 날 기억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소개할 영화는 점자와 관련된 영화겠죠?
정확히는 점자를 이제 가지고만 영화를 하진 않고요. 이 안에 있는 주인공이 시각장애인이고, 그리고 그녀가 이제 점자를 활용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그런 모습은 나오는데요.
음. 음. 네.
이제 이 영화는 이름이 블랙입니다.
첫 번째 영화가 블랙이군요.
네, 그래서 인도 영화고요. 이천오 년 영화인데 한국에서는 이천구 년에 개봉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인도 영화, 발리우드 영화라고 하면은 뭔가 세 시간 넘는 영화에서 주인공들이 신나게 이렇게 춤을 추거나 하는 그런 뮤지컬 영화, 이른바 마살라 무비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익숙하실 텐데, 네, 맞습니다.
새알간이 같은. 그렇죠.
이 영화는 차분한 분위기로 영화를 이끌어 나갑니다. 어, 이른바 인도판 헬렌 켈러를 좀 축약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오.
헬렌 켈러와 설리반 선생님의 이야기는 다들 알고 계시는 감동적인 실화잖아요.
알죠, 알죠. 네.
그래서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보시다 보면 눈물이 좀 많이 흐를 수 있는 장면들이 나오니까 손수건 지참하시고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음. 네. 인도판 헬렌 켈러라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시각장애인 학생과 그 선생님의 얘기로 예상이 되는데 심바님의 시선으로 영화를 좀 풀어주시죠.
네. 네, 영화에서는 여덟 살 소녀 미셸이 나옵니다. 근데 아주 어릴 적에 열병을 앓다 보니까 눈과 귀를 이제 사용할 수가 없게 되었고, 그리고 너무 어릴 적부터 보고 듣는 것을 이제 할 수가 없었기에 언어를 배우지도 못했고, 뭔가 어떤 것에 대해서 충분히 인지하지도 못하고 또 어떤 교육도 받지 못한 채 이제 여덟 살이 되었습니다.
ये मेरी दुनिया है जहाँ कुछ दिखाई नहीं देता। देख नहीं सकती, सुन नहीं सकती और उसके माँ बाप उसे समझ
또한 그녀의 부모도 장애아이를 처음 길러보는 것이다 보니까 그녀를 어떻게 양육해야 하는지, 어떻게 교육해야
ये आखिरी कोशिश है देवव्रत।
음.
하는지 그런 방법들도 몰라서 그녀를 이제 방치하고 있었던 중이었는데요.
होंगे आपके स्टूडेंट। ये हम लोग की आंखें लोगों की आवाज।
그러던 중 이제 그녀가 어, 자신의 여동생 아기를 이제 실수로 던지게 돼요.
Go back.
이제 아이를 다룰 줄을 모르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녀의 아빠는 도저히 참지 못하겠다면서 이제 그녀를 어, 장애인들이 모여있는 수용소로 보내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제 도저히 이제 그럴 수 없었던 엄마는 이제 미셸을 좀 돌봐주면서 가르쳐줄 좀 선생님 한 분을 모셔오게 되는데 이 선생님과 미셸의 이야기가 이 영화의 본격적인 스토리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사실 이제 지금까지 이제 미셸은 좀 방치된 채로 마구잡이로 살았거든요. 왜냐하면 아무것도 잘 모르고 그리고 그녀를 교육하지도 않았고 그렇다 보니까 기본적인 예절도 교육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어, 그녀를 마치 짐승처럼 대했는데요. 이를테면 이제 그녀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미셸이 워낙 그러니까 방울을 매달아서 그녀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한다든지 네, 뭐 이런 식으로 했는, 했었는데 이제 선생님은 이제 그런 그녀를 포기하지 않고 이제 붙잡아서 하나하나 가르칩니다.
아, 몸에다가. 어. 네.
이제 장면들을 보면은 서로 막 기싸움하는 장면도 나오고 막 그러는데요. 정말 근데 단어 하나를 알려주기 위해서 만약에 보지 못하면 듣기라도 하면 어쨌든 알 수가 있는데 보지도 듣지도 못하다 보니까 네, 물이라는 단어 하나를 배우기 위해서도 엄청난 시간과 엄청난 서로의 포기하지 않음이 있어야 될 정도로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은 덕에 그녀는 하나하나 이제 단어도 배우고 말도 조금씩 하게 되고 하면서 대학에 가게 되는 모습이 나오고요.
맞아요. 그럼 더 힘들지. 음.
그리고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많이 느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결국은 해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영화는 마무리가 됩니다.
네. 어, 대학도 가는군요.
네, 대학을 갑니다.
네. 그래서 영화의 제목이 블랙인 이유가 앞이 보이지 않는 미셸의 어두운 세상을 표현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네, 사실 너무 어릴 적부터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었기 때문에 정말 어두침침했었었고, 또 자신을 존중해주고 독립할 수 있도록 좀 도와줬던 선생님이 있었기 때문에 그 어두침침한 곳에서 그녀의 인생이 점차 이제 빛 속으로 들어가는데요.
네. 음. 네.
이를테면 어린 시절의 영화 장면은 주로 어두운 분위기로 표현이 되지만 그녀가 점자를 통해서 글을 읽고 남들 앞에서 말을 조금씩 하는 모습이 나올 때는 영화의 장면도 점차 분위기가 밝아지도록 네, 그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아, 그래요. 연출이?
네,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블랙이라는 단어는 사실 미셸뿐만 아니라 선생님에게도 적용되는 단어였는데요.
어, 선생님한테요?
네, 그 역시도 사실 처음에는 그래도 보이고 듣고 말하고 다 할 수 있는 밝은 세상이 있었지만 점차 이제 악화되는 노환 그리고 어, 알츠하이머로 인해서 점차 이제 그의 기억이나 이런 것들이 어두워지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네. 아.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그런 어둠 속에 있었던 그를 구해준 건 역시 미셸이었고요.
네. 음.
그래서 미셸도 선생님을 포기하지 않고 뭔가 어, 자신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자신과의 어떤 일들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기도 했었고 그가 너무 이제 그 어둠 속에서만 있지 않도록 계속 손을 내밀어준 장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처럼 좀 둘의 관계가 영화 속에서 점차 상황이 교차되면서 서로의 빛으로 좀 작용하는 모습을 좀 잘 나타내고 있어서 영화의 제목인 블랙과 잘 어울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이 첫 번째로 소개해준 영화는 블랙이었고 두 번째 영화는 뭡니까?
네. 다음으로 소개할 영화는 두 개의 빛 리-, 릴루미노입니다.
릴루미노. 오, 이게 뭔 뜻이죠?
네. 라틴어의 뜻이고 빛을 준다라는 뜻인데요.
빛을 준다? 어, 네.
그래서 이 영화는 사실 좀 짧기도 하고 유튜브에 무료로 공개가 되어 있어서 쉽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아, 무료예요?
네.
아, 이거 참 안 볼 수가 없겠는데.
<laughs> 네, 시간도 삼십 분밖에 되지 않아서.
삼십 분밖에 안 돼요.
네, 그래서 약간 이동 중에 짬이 날 때 잠깐 보시거나 누워서 약간 자기 전에 보셔도 좋을 것 같고 해서 추천드립니다.
어, 네. 어, 청년님 보실 겁니까?
아, 제가 오늘 또 기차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어, 그러네요.
어.
올라가는 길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주에 검사합니다.
릴루면 저도 <laughs> 같이 토론을 한번 나눠보는 것으로 하시죠.
아, 좋습니다.
네.
자, 이어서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이 영화는 이제 한지민 씨와 박형식 씨가 주연으로 나오고 그들이 <laughs> 이야.
야, <laughs> 벌써 예쁘고 잘생긴 분들이 나오네요.
네, 그래서 시각장애인 역할을 직접 연기해서 이제 화제가 된 영화이기도 한데요. 사실 이 영화가 어, 한 기업에서 자신들이 이제 시각장애인을 대상으로 만든 웨어러블 보조장치를 좀 홍보하기 위해 만든 영화이기는 해요.
혹시 수검당이 어디 있나요?
아, 그래요?
야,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무료로 공개가 되어 있기도 하고 한데, 그래서 그 안에 기계
음,
나 이수 씨 좋아해요.
홍보도 있기는 하지만 어, 시각장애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잘 담고 있어서 추천을 드리게 되었고요.
네.
사실 시각장애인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아무것도
미안해요.
하나, 둘, 셋.
보지 못하는 전맹 그리고 저시력장애를 가진 사람들로 크게 두 분류로 나뉠 수 있는데 사실 대부분의 시각장애인은 저시력장애를 가진 알피를 뜻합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전맹이라고 인식하는 경우도 많아서 근데 영화에서는 좀 이 둘의 차이에 대해서도 조금 더 사람들로 하여금 쉽게 알 수 있도록 다루기도 하고 있고요. 또한 일상 속에서 겪는 여러 그들의 사건들, 고충들에 대해서도 영화 속에 잘 묘사되어 있는 편이고 또 비장애인인 우리가 좀 알게 모르게 그들을 대할 때 어, 실수했던 것들을 좀 다시금 깨달을 수 있게 하는 내용들로 잘 나타내 있습니다.
음, 네. 삼십 분 분량의 짧은 영화라고 했는데 영화 기준으로 했을 때는 좀 짧긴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런데도 그 안에서 시각장애인이 겪는 일상 속의 어려움, 또 우리 일반 그 비장애인들 이 갖고 있는 편견 이런 것들도 좀 잘 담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기
네, 사실 이 내용이 로맨스 영화이기는 해요.
수연이 돌아본다.
주 흐름은.
로맨스.
네.
네.
근데 그거는 그거대로 나오고
따라오시면 돼요.
네.
또 장애인 관련 내용은 그 내용을 좀 충분히 담고 있는데요. 이를테면 장면 속에서 이제 한지민 씨가 시각장애인으로 나오는데 좀 익숙하지 않은 길이고 좀 계단이 있어서 더듬이면서 이제 가방에서 지팡이를 이렇게 꺼내는 장면이 나와요.
네.
근데 그때 이제 길을 지나던 행인 할머니 한 분이 무작정 손을 뻗어가지고 내가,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한
이게 뭐야? 어, <laughs> 그래.
도연이 카메라를 움직인다.
거예요. 근데 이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는 앞이 보이지 않거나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매우 이제 무섭기도 하고 되게 당황하게 만드는
어느 나무 앞.
음.
행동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 사람이 당연히 뭔가 도움이 필요할 것이다라고만 지레짐작하고 이제 무조건 도움을 주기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기도 하고 또 이제 한지민 씨가 이제 정중하게 거절을 하자, 자기가 알아서 하겠다라고 하자 예쁜데 <laughs> 불쌍하다면서 이제 용돈을 <laughs> 쥐어주는 장면 같은 것도
야, 막이라니 내가 보이는 대로 찍는 거야. 야, 좀 안 맞으면 어떠냐? 원래 이렇게 작가는 세로로 찍는 거야. 아, 민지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아.
나오는데 사실 이러한 한 에피소드가 사실 우리가 평소에 장애인을 대할 때 단순히 뭔가 도와줘야 한다, 불쌍하다, 불쌍하다 이렇게만 생각했던 것에 대해서 좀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장면이 아닌가
아, 들었지? 오늘 거장이잖아.
음.
싶고요.
시각장애인을 도와줄 때는 먼저 물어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도와줘도 될까요?
맞아요.
라고 물어보고 나서 동의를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분이 어떤 도움을 요청했냐에 따라서 이제 도와줘야지, 갑자기 다가가서 하면 약간 교통사고 느낌을 예, 경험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대부분의 장애인 분들한테 이게 거의 공통적으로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그래서 좀 우리가 장애에 대해서 약간 편견이라고 할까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것들을 조금, 어, 영화에서 조금 어떤 에피소드 같은 걸 통해서 잘 나타내고 있는 편이기도 하고 또 이제 장애를 가진 이들을 바라보는 어떤 컨텐츠들의 시선이 좀 안타까운 것, 극복해야 하는 것, 좀 그런 것으로만 표현을 해서 그들을 그 자체로 그리기보다는 어떤 서사가 있어야 하고 그것을 극복해야 되는, 그래서 영화 같은 것도 장애인들이 나오는 거 보면 감동실화 이런 <laughs> 것들이 붙죠.
음, 맞습니다. 음, 어. 아, 물론 좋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좀 바꿔 생각해야 될 게, 우리가 비장애인이라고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뭐 나쁘지 않지만, 장애를 갖고 있다고 해서 그들이 꼭 불행하다 생각할 필요 없어요.
네. 그쵸.
불편은 있겠지만 행복할 수 있거든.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럼 그들을 좀 연민의 정으로 바라보는 것만은 좀 나쁜 시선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laughs> 자제해야 되지 않나.
네.
그래서 좀 그들의 서사가 있고 뭔가 그것을 뛰어넘어서 영웅화되어 하는 그런 것들을 좀 경계하는 어, 네, 그런 내용으로 영화를 좀 담아내었던 작업도 좋았습니다.
음, 필요해요.
특히 이제 그들의 보통의 일상을 담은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이를테면 뭔가 엄청난, 어, 이벤트가 일어나는, 그래서 그 이벤트를 결국 해내고야 마는 이런 것들이 아니라 뭔가 평소에도 주변에 볼 수 있는 직업을 가진, 이를테면 자신이 가진 시각 이외의 감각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직업들을 가진 걸로 나오거든요.
음, 네.
뭐 이를테면 아로마 테라피스트이거나 혹은 피아노 조율사로 그리기도 했고요.
음,
또한 그들이 이제 시각장애인들이 적극적으로 취미활동을 하는 것이 카메라 동아리를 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그들이 출사를 나가거나 전시회를 하거나 이런 소소하게 볼 수 있는 장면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뭔가 그들을 안타깝고 비극적으로만 그리지 않아서 더욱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말씀하신 대로 생각을 해보면 주로 영화에서는 그들의 직업이나 인생을 더욱 비대하게 그려서 영화 속에서 묘사하는 영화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실제로 장애를 가진 사람들 중에 좀 위대한 업적을 이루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지만 이제 그 위에 그 이외의 삶도 존재하고 또 그런 분들이 이제 대부분이니까 대부분이다 보니까 좀 그렇기 때문에 이 짧은 영화 속에서 그런 것들을 더 잘 담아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아, 있죠. 네. 그럼요. 음.
그리고 하나 더 나아가서 생각을 하면 사실 이제 주연은 아니더라도 그 실제 장애인분들이 추셔, 출연을 좀 하셔서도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네.
사실 이제 어, 유명 배우를 고용을 하였기 때문에 연기도 뭐 또 과장 없이 잘 해주셔서 문제도 없었긴 하지만 그래서 좀 장애에 대한 인식 개선, 대중적인 인식 개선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 역할로 하는 지점이 있었겠지만서도 또 이제 장애를 담은 주제라면 그 당사자로서 좀 작은 역할이라도 좀 장애인들이 직접 함께 나와서 연기해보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네. 음. 네.
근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여러 가지 이야기나 여러 가지 의미들이 엄청 과장되지도 않고 엄청 축소시키지도 않고 뭔가 엄청 편협된 시각으로 바라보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좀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말에 혹은 평일 이동 중에 좀 감상하시면서 다양한 고민 이런 의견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청년님은 오늘 서울 가는 길에 꼭 보시길 바라겠고요.
네, 다음 주에 깊이 있는 토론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오늘 영화를 통해서 이 다가오는 토요일이 점자의 날인 걸 알게 되는데 시각장애를 주제로 영화를 만나보고 있잖아요. 예, 비장애인들은 경험하지 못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영화를 보면서 간접 경험해 가며 어, 아, 이런 어려움이 있구나. 시각장애를 갖는 분을 만나면 어떤 도움을 줘야 할까? 또 우리 사회는 어떤 도움을 그들에게 줘야 할까? 이런 고민들을 해보는 게 이 더불어 사는 삶의 첫 발걸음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영화 블랙 두 개의 빛 릴루미노 만, 먼저 만나봤고요. 책으로 넘어가죠. 청년님?
네, 저도 그 점자의 날을 맞이를 해서 좋은 책을 읽어봤습니다. 어, 김한솔 작가가 쓴 슬픔이 원샷, 매일이 맑음이라는 책인데, 아, 이 책을 쓴 저자가 시각장애인 유튜버입니다.
맞아요.
네, 원샷 한솔이라는 분이고, 어, 유튜브 안에서는 엄청 유명하신, 영상 콘텐츠에서 엄청 유명하신 크리에이터고, 어, 열여덟이라는 나이에 갑자기 시각장애가 생긴 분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성장기 때까지를 비장애인으로 어, 이제 살다가 열여덟 이후부터 지금까지를 이제 시각장애인의 세계를 경험하고 있는 분인데, 그 민감한 성장기 때 시각장애인이 됐고 그때 점자를 만나게 돼요.
음.
그래서 점자를 배운다는 그 과정에서 이 사람이 느끼는 어떤 박탈감, 좌절감도 책에 나오고, 점자를 통해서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는 어떤 그런 희열, 배움에 대한 희열 이런 것도 나옵니다. 그래서 점자의 날에 참 읽어볼 만한 책이다라는 생각에 오늘 소개해 볼까 합니다.
음. 네. 시각장애인 유튜버 원샷 한솔님이 쓴 자전적 에세이가 되겠군요. 그런데 열여덟 살에 시각장애인이 됐다고요?
네, 그래서 그와 관련된 이야기가 책에 좀 잘 나오는데, 어, 이분이 책도 되게 좋은데요. 말씀도 되게 잘하세요. 그 크리에이터로 만드신 영상을 보면.
음.
그래서, 어, 오늘 채널을 살펴보면 구독자가 육십칠만 칠천 명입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구독을 이 책을 통해서 하게 됐고, 그 이제 구독자가 증가하면서 그 본사로부터 실버 버튼을 받았다고 해요.
어.
네.
그렇겠네요.
그런데 실버 버튼이 점자로 돼서 왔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런
음.
오.
세심한 면도 되게 참 좋았다 생각이 들고, 어, 이분, 이분 영상을 보면 너무 재밌어요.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어, 이분의 영상을 보면서 재밌다라고 느끼는 건 아까 신바님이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저 안에 있는 편견 때문에 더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시각장애인 유튜버가 만드는 것들은, 어, 좀, 어, 슬프거나 혹은 좀 우리가 흔히 다큐로 얘기되는 좀 진지한 면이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보게 되는데 그런 건 별로 없습니다.
음.
음.
엄청 재밌고 유쾌하고, 그리고 이 사람이 가진 매력이 얼마나 많은가, 그리고 장애 여부보다 중요한 건 그 사람의 참 매력도인가 보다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고, 어, 시각장애라는 것 혹은 어떤 다른 신체적 장애가 그 한 사람의 매력과는 상관이 없는 거구나, 방해하지 않구나라는 걸 그분 영상을 쭉 보면서 알게 됐고요.
음. 네.
책에서 설명하는 걸 좀 보면 이 한솔님이 레베르 유전성 시신경병증이라는 희귀질환을 앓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병이 남성에게 좀 많이 발생한다고 해요.
음.
그리고 십 대에서 삼십 대 남성에게 주로 많이 발생을 하고, 어, 그리고 다른 희귀병보다 조금 발병이 높다고 제가 보게 좀 찾아봤는데, 그래서 아, 이런 게 있었구나라는 거를 좀 새롭게 알게 됐고, 갑자기 한쪽 눈의 중앙이 뿌옇게 흐려지는 질병입니다.
음. 오. 네.
그리고 나서 한 세 달 혹은 한 넉 달 정도 지나면 반대편 눈, 눈도 실명이 돼요. 그래서 이 질병은 양안 실명이 되는 질병입니다. 그래서, 어, 조금 이 질병을 앓게 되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무서움이 되게 많을 텐데, 이제 한솔님이 그 질병을 이제 유튜브나 영상과 책으로 다 설명을 하고 계셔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서로의 상황을 공유하기도 하고 정보를 주고받기도 하는 창이 그 안에 또 열리는 걸 봤고요.
어, 이분이 열여덟이라 수능을 앞둔 나이였거든요. 그때 공부를 한참 하던 나이에 이 질병을 마주를 하게 됐고, 어, 비장애인으로 살아가던 세계에서 갑자기 앞이 보이지 않는 세계가 뚝 떨어진 게 이분이 이 책에서
음.
음.
시작하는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네, 흔히 장애인이 마주하는 어려움을 사회적 장벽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데 우리 사회의 많은 부분이 이 비장애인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장애인이 그 겪는 어려움이 훨씬 더 커지는 상황인데 갑자기 시각장애인의 세계로 들어간 이 저자라고 하니까 특히 그 한계가 엄청났을 것 같아요. 생각을 해보면 열여덟 살에 갑자기 시각장애가 왔다?
네. 네.
근데 나는 공부를 눈을 뜨고 공부를 했는데
공부해야 되는데.
그렇죠.
갑자기 점자로 수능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이게 하루아침에 되냐고. 안 되잖아요.
저는, 저도 상상을, 책을 어제 보면서 사-, 상상을 되게 많이 했는데 너무 절망스러웠을 것 같아요.
음.
저라면 다시 일어나기 힘들었을 것 같고, 그런데 한솔님이 이렇게까지, 어, 유쾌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뭔가라는 그의 고백을 살펴봤는데 그는 그걸 호기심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와,
호기심,
음.
대단하다.
호기심. 그는 시각장애인으로서 마주한 다른 세계도 호기심이 갔던 거예요. 그는, 그 역시도.
음.
와.
그래서 아, 참 언젠가 기회가 되면 진짜 뵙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 멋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내용이었고, 또 아까 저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이게 물리적인 한계도 분명히 있고 정서적인 박탈감도 엄청
음. 네. 음.
음.
컸을 거고, 눈으로 공부를 하다가 이제 그런 상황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또 나이가 청소년기입니다. 한참 민감하다고 얘기되는 열여덟인 그때, 어, 이제 시각장애가 오게 된 건데, 문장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당시 내가 상상한 자유의 나이, 스무 살이 되기 채 이 년도 남지 않았을 때 그 사건은 일어났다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제 스무 살을 바라보고 자유를 바라보면서 이제 막 참고 공부하던 그 나이인데, 시각장애라는 우리가, 어, 신체적인 장애 그리고 사회적 장벽이 놓인 이 세계에 뚝 떨어지게 된 거예요.
와, 약간 소름 돋았어.
그래서 어, 이 사회적으로 어떤 자유를 느낄 수 있는 스무를 앞두고 있는데 시각장애라는 장벽이 떨어졌다는 이 내용이 좀 참 저도 크게 다가왔고, 그가 병원에 갔었는데 처음에는 시신경염증이라는 진단을 받고 차츰 회복되면 나아질 거다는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도를 많이 하기도 했는데 어느 날 눈을 떴는데 세상이 점점 회색으로 보이게 됐고, 눈을 감을 때 느낀 어두움과는 차원이 다른 어둠이 있다라는 걸 그때 알게 됐다라는 이야기를 하고요.
음. 네.
어, 시각장애 판정을 받고 혼자 학교를 다니기 힘든 상황이 돼서 고등학교를 자퇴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이후 병원에서 복지카드를 받게 되는데 그 복지카드에 적힌 장애 등록일이 이 저자의 열여덟 번째 생일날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는 책에서 열여덟 번째 생일, 나는 새롭게 태어났다.
아이고.
시각장애인이란 이름으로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도 너무 좋고요.
음.
음.
이 사람이 자기의 상황을 해석하는 능력도 참 멋있다라는 생각이 모든 챕터에서 드는 책이었어요.
네. 아까도 뭐 잠깐 우리가 짚고 넘어갔지만 이 상상해 보면 굉장히 무섭고 절망적이었을 것 같은데 어, 이 문장은 문장을 하나씩 이렇게 뜯어보면 어, 굉장히 힘이 있고 어, 글을 되게 잘 쓰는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또 글 안에서는 유쾌하고 이 발랄함마저도 좀 전해지는 느낌이 들고요.
네. 그래서 이 책과 영상을 쭉 보면 저도 모르게 이렇게 좀 미소를 짓게 되고 에너제틱한 사람,
음.
음.
엄청 활력이 넘치는 사람이라는 걸 보면서 어 이제 저번에 엠비티 했던 것처럼 이제 특유의 내적 성향이 아이인 저는 어 좀 많이 위로가 되는 영상과 책이었고요.
아, 유튜브 채널만 가봐도 되게 유쾌한
네. 네.
음.
표정과 컨텐츠들이 많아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좀 반성하게 하는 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버스를 탈 때 그 환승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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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컨텐츠였는데 버스 기사님들도 좀 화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굉장히
음.
그쵸.
친절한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쵸. 네.
그러니까 되게 사회적 메시지를 되게 다양한 의미로 주는
음.
네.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가 우리가 만들어 놓은 사회적 장벽이 장애인들한테 어떻게 발동되는가를 자기 몸으로 보여주는 건데 그것도 사실 만만치 않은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맞아요.
음.
굳이 다 부딪히는 거니까. 근데 그걸 그렇게 돌파해내는 분의 이야기라 참 좋았고, 이 저자가 책에서 나는 더 이상 가지지 않은 것에 집중하지 않기로 했다라는 고백이 나옵니다.
음.
그리고 친구들이 수능 공부를 할 때 그는 점자로 다시 모음자음을 배웠다고 해요.
아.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쭉 좌절하지 않았다, 좌절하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어, 호기심을 다시 발동하는 그 특유의 호기심으로 이걸 돌파해내려고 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가 장애가 뭔지도 참 이해하기 어려웠던 비장애의 삶을 살다가 점자를 배우다 보니 내가 이제 정말 장애인이구나라는 어떤 그런, 어, 스스로에 대한 낙인도 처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앞을 볼 수 없구나라는 인정을 하는 것만 같아서 참 정서적으로 쉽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어, 그 뒷부분이 되게 재밌는 건요.
음. 네.
이 그가 이 점자를 나중에 배울 때 내가 점자를 공부하는데 방해가 되는 건 미력하게나 남아있는 나의 시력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음.
아.
그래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점자를 공부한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참 이분은 어, 이 호기심의 끝이 어디 있는가 <laughs> 궁금해지기도 하고, 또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 점자가 쓰는 게 아니고 찍는 거다라는 구절도 나와요.
와.
우리는 이제 비장애인들은 쓰는 걸로 이해를 하는데 시각장애인은 찍는 것이 내가 소통하는 행위다라는 얘기 전환으로 넘어가기도 하고, 그가 이제 손이, 어, 이렇게 손으로 연필을 자꾸 쓰는 게 아니라 손끝으로 뭔가를 읽고 쓰고 찍어가는 걸로 그가 이렇게 세상을 이해해 나가는 것들, 그리고 이 시각장애 진단은 받았지만 그 특유의 호기심과 학습력으로, 어, 이건 장벽이 아니다라는 걸 이
음.
음.
책에서 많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들은 장애에 대한 이 많은 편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편견들로 인해서 시각장애인의 삶이 훨씬 더 고립되는 것 같고요. 김한솔 작가의 글과 영상처럼 이 장애인이 보내는 일상에 대한 이야기, 장애인의 생각과 고민이 훨씬 더 많이 꺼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책도 그 시각장애 당사자의 고백이라서 울림이 훨씬 깊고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본인이 직접 다 말해주는 거니까요.
네, 그리고 시각장애에 대한 편견은 사실 비장애인 입장에서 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기도 해요.
음.
왜냐하면 우리 일상에서 시각장애인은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각장애인을 만난다라고 해도 그 방식이 간접적인 컨텐츠밖에 없거든요.
음,
아까 신바님 소개해 주셨던 영화 같은 방식으로 거기서 나오는 이미지들, 그리고 그 배경으로 깔리는 음악들, 이런 것들이 그들에 대한 어떤 특유의 정서, 감정에 대한 테마를 안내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실제 시각장애 만나보면 굉장히 유쾌하고 밝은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 때문에 당황하는 경우가 저도 되게 많았고요.
음,
이 저자도 <clears throat> 책에서 어, 비장애인일 때 미디어에서 워낙 좀 의기소침하고 슬퍼하는 시각장애인을 많이 봐서 맹학교로 전학을 갔을 때 다른 친구들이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학교에 가보니 그렇게 의기소침하고 슬퍼하는 시각장애인이 자기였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나밖에 없었다고. 다른 시각장애인들 친구들은 전혀 그렇지 않았다. 나에게 다가와서 어떻게 시각장애가 되는지 물어보기도 하고, 넌 어떤 사람인지 물어보기도 하고, 뭐 먹고 싶냐 물어보기도 하고.
오, 똑같은 거예요, 사실.
네,
일반
음.
네.
친구들이랑.
그래서 오히려 본인이 그런 생각을 비장애인 때 가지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나였다라는 자기 반성과 자기에 대한 어떤 판단이 어, 이 책에서 좀 큰 어떤 하나의 그 이야기 구조에서 되게 재밌는 부분으로 나오게 되고요.
음, 음,
그, 그가 쓴 어떤 자기 고백적인 이야기가 이제 비장애인들에게도 또 점자의 날을 맞이하는 우리들에게도 새로운 인식의 어떤 세계를 열어주는 게 아닐까 싶고, 이 점자라는 것이 이제 한솔님에게 새로운 세계를 보여줬던 중요한 어떤 그런 도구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한테 점자는 아직 되게 낯선 언어인데 누군가한테는 참 소중한 언어고
음.
음,
그도 너무 감사한 언어다. 나는 점자로 인해서 어 이제 새로운 세계를 알아가고 있고 너무 감사하고 표현해서 좋다라는 이야기가 책에 다 나오기 때문에 어, 이 의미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도 훨씬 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점자의 날을 맞이해서 이 책도 또 신바님의 영화도 혹이나 또 시각장애인이 어떤 만들어낸 이런 영상 그런 컨텐츠도 다 함께 좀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어, 청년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점자가 우리에겐 좀 낯선 언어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굉장한 소중한 언어이자 소통의 창구거든요.
네.
음.
네. 어, 십일월 사일 점자의 날을 맞아서 이런 부분들만 좀 생각하고 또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화 블랙 두 개의 빛 릴루미노 만나봤고요. 또 책은 김한솔 작가의 슬픔이 원샷 매일이 맑음 책 만나봤습니다.
어, 주말 주일 활용하셔서 책과 영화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컬처클럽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지금까지 무비심바 심보라 북청년 우동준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